안녕하세요. 그린서포터즈 이십이 기 이 조 선영.
이승훈입니다.
지금부터 진에어의 덕질 로드를 시작할 거예요.
할렐루야.
역시 메이저는 달라. 진에어 데뷔 축하해. 최애는 백옥 같은 피부, 차애는 그을린 섹시한 피부. 두둥 두둥.
어야, 한 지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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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간다.
아! 아! 진에어! 진에어, 그렇지. 여행은 뭐다? 진에어다.
카페 옆에.
그래. 없어요. 하고 난 그린 서포터즈니까. 초대 게스트 진돌씨. 안녕하세요, 진돌씨.
아니야.
안녕하세요. 진돌씨, 이 wrapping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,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
눈을 못 뜨겠어.
왜냐하면 진에어가 눈부시기 때문이지. 진에어 생일 축하합니다. 십일 번 진에어 연습생. 진에어 연습생 꼭 뽑아주세요. 진에어 데뷔해. 들숨의 재력과 날숨의 명예를.